응, 알았어. 신기하다. 우와, 대박. 귀엽다. 한 시부터 오라고? 카페만 이용가. 뭐 하는 거지? 어, 신기하다. 이거는 언제까지 하는 거예요?
이거 십이, 이 팝업스토어요?
네.
십이월 이일까지 하고 있어요.
아, 네.
하나 나온 걸로 선, 손님이 이제 이 부케가 되어가지고 이 공간을 구경하시면 돼요.
포카스파니에 나왔네. 혼자. 신났어. 신났어. 우와. 포토존 진짜 많다. 민자야. 안녕. 어, 어머. 어, 어, 신났어. 이쁘다. 어. 어, 사진 많이 찍고 가자, 우리. <laughs> 어머, 신났어. 흰자. 해충 방지 클립 있다. 커피. 일라. 뭐 가져갔대요. 아, 이거 본 거 같다. 엄마. 음, 강아지 오냐?
우와, 신기하다.
저희 지금 이벤트.
너무 그렇게 들이대는 거 아니야, 친구한테. <laughs> 신났어. 거기 화장실이야. 거기 퍼스널 컬러 해야 돼. 무료야, 심지어. 응. 삼 층. 삼 층 가볼까? 가볼까? 엄마 부탁이에요.
<laughs>
엄마 부탁이에요. 얘가 남자애인데 제가 약간 밝은 이쁜 색 있잖아요.
네.
여자애 입히는 그런 색도 좀 입혀보고 싶은데 안 어울릴까 봐 계속 하늘색이랑 베이지색 이런 것만 입혔거든요.
네. 네. 어, 하늘색이랑 베이지요?
근데 그거는 어울리긴 하는데 꽤 막 그 시도를 못해요.
네. 근데 사실 강아지는 웬만하면 다 귀엽기는 한데, 어, 미안해.
네.
네, 일단 약간 뉴트럴해요.
네.
웜 쿨이 좀 걸쳐 있고요.
네.
그래도 일 순위는 지금 입히신 거입니다. 가을 딥이에요.
음.
그래서 일단 좀 안 좋은 계열 쪽은 미안해. 네, 입히고 싶어 하시는 계열이긴 한데 약간 이런 것들?
음. 네.
네, 너무 밝고 차가우면은 털 색깔이 되게 차분하고 되게 또렷한 모던한 컬러인데 이런 게 들어가면 약간 얘네만 좀 밝게 튀어 보일 수 있어요.
음. 네. 네. 음. 네.
그래서 너무 밝고 차가운 컬러보다는 명품 색깔이 베스트입니다.
음. 옷 살 때 참고해야겠다.
네, 어, 사실 오늘도 되게 잘 입히셨어요.
어,
혼자 한번 해보자.
괜찮아요.
<laughs> 이런 것들?
<laughs> 어, 괜찮다.
그래서 약간 머스타드 색깔, 구찌, 루이비통 이런 느낌의 색깔들이 완전 베스트.
음. 음. 맞아요. 잘 어울려요.
네, 오늘 입혀주신 것도 완전 베스트고요.
구찌. 음.
그리고 <laughs> 털이 블랙 느낌이기도 해서 사실 이런 것도 나쁘진 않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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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약간 이런 계열들? 약간 딥한 플럼 버건디 같은 느낌도 음, 이런 거 좋아요.
음. 음. 음.
안녕 한번 둘러보자. 이런 거. 아이 귀여워.
귀여워.
아이. <laughs>
음.
이런 거. 음, 이런 것도 좋고.
그래. 음. 음.
그리고 약간 아까 말씀하신 게 블루 계열 쪽 말씀하셨는데 이런 것도 좋습니다.
네. 음.
음, 음, 남자 얘기라서 이런 거 멋쟁이 컬러예요.
음. 어, 댄디.
음, <laughs> 댄디해.
<laughs>
모던한 색깔 이런 것도 완전 베스트고요.
음. 차도남.
음, 이런 딥 블루, 네이비 같은 것도 좋습니다.
음. 네. 음.
그래서 한번 쭉 깔아드릴게요. 사실 엄청 추천드리는 컬러가 아니긴 하고요.
음. 음. 네.
오히려 그냥 화려하게 가실 거면 차라리 오렌지 톤으로 가시는 게 좀 더 좋습니다.
오렌지. 음.
<laughs> 귀여워.
와, 이런 것도 있어. 와. 임자! 신났어. <laughs> 이게 뭐는 거이고? <laughs> 어머, 귀여워. 신났어. 임자! 임자. 호잇, 호잇, 호잇 해야지. 호잇, 호잇. 어이구, 잘한다. 내 새끼. 임자. 내 새끼. 호잇, 호잇. 가고 싶.